오늘은 삼위일체 대축일입니다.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한 하느님이시라는 믿음입니다. 교회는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을 늘 고백합니다. 미사 때 인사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라고 말하며 신앙 고백 때 성부, 성자, 성령께 대한 믿음을 고백합니다. 여러 성사의 기도문에서도 삼위일체의 이름을 부릅니다. 세례성사에서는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누구에게 세례를 줍니다 하고, 고해성사 때도 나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교우의 죄를 용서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삼위일체는 하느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설명의 과정에서 나온 교리입니다. 오늘 일독서에서는 하느님의 이름과 하느님의 속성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야훼라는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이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는 여전히 확실치 않다고 하지만 대개 있는 자 바로 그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존재 그 자체라는 뜻이기도 하고 당신 백성을 위해 존재하는 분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하느님은 자비롭고 너그럽고 분노에 더디고 자애와 진실이 충만하신 분입니다. 이런 하느님은 한 분이시라는 것이 구약의 믿음입니다. 오늘 이 독서는 사랑이신 하느님, 은총을 내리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친교를 이루시는 성령에 대해 말합니다. 이 구절은 주일미사 시작 때 인사로 사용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독서에서 삼위의 이름이 언급됩니다. 사랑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느님, 구원의 은총을 내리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믿는 이들의 공동체 안에서 친교를 이루게 해주시는 성령에 대한 내용이 오늘 이 독서입니다. 삼위일체 교리의 핵심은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라는 말이 곧 신성을 의미하지만 사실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원자라는 뜻이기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정치적으로 이끄는 임금으로서의 구원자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가 곧 하느님, 신이라는 말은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죽음과 부활로서 이 세상을 구원하였다는 믿음을 깨닫게 되었고, 그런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이심을 깨닫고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이 아니시라면 온 세상과 인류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는 성부의 창조와 성자의 구원 사업을 계속 이어가시는 분입니다. 생명이 계속 태어나게 하시고 성사의 은총을 부여하심으로써 그렇게 하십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계시의 목적이 오늘 복음 대목에 잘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외아들을 보내신 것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구원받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삼위일체 하느님의 이러한 구원 의지가 우리 각자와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목적은 바로 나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창조주이신 성부께서 나를 창조하셨고 성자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심으로써 나를 구원하셨고 성령께서 생명과 힘을 주시어 나를 지금껏 살게 하셨고 성령의 힘으로 나는 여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께서는 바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온 힘을 다하십니다. 부활 시기를 마치고 다시 시작하는 연중 시기의 첫 주일을 삼위일체 대축일로 삼은 뜻은 예수님의 행적과 말씀을 차분하게 묵상하는 연중 시기에 복음을 묵상하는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곧 자비롭고 너그럽고 분노에 더디고 진실이 충만하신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아드님을 보내셨고 그 구원 사업은 성령의 힘으로 오늘날까지 계속 이어져 나에게까지 이르렀다는 믿음이 복음을 묵상하는 기준이 되어야 함을 오늘 축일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온 힘을 다하시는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믿음의 은혜를 굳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청해야겠습니다. 이렇게 구원의 삼위일체에 대한 묵상은 성체 성사에서 절정을 이룹니다. 다음 주일은 그리스도의 성체 성혈 대축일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